지금 저한테 질문하신 분 계시는데 제가 채팅으로 일일이 답변을 못 해드려 가지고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본인의 따님이 고아원에 있는 녀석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하셨다. 그렇게 들었는데, 자, 통상적으로 소송을 하게 되면 사시 출신 변호사들이나 뭐 하여간 변호사들이 좀 머리가 괜찮은 애들 같으면은 미성년자 그랬으면 보호자 관리감독 의무에 대해서도 같이 소송을 해요. 피고 같이 넣어버려. 피고 1, 2를 같이 넣고 소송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판사가 보기에도 아무리 봐도 고아원이라는 게 관리감독을 다 철저히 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연대해서 하라 이렇게는 안 나올 것 같고요. 미성년자 그 범죄자한테는 판결을 받고 보호자한테는 일종의 책임에서 뭐 얼마 정도 판결 이렇게 받을 것 같은데, 지금 미성년자, 상대방이 미성년자지만 책임을 져야 돼요. 성인이 될 때 돼도 이 배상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돼요. 나중에 신용불량 만들고 다 해버릴 수 있어요. 그렇게 한데 다시 이제 변호사가 일을 처음에 요걸 다 안 했던 모양이야. 미리 알았으면은 여기 법률사무소 아신 가서 하면 되지. 거기가 제 와이프가 변호사이기 때문에. 그래서 뭐 아무 이제 원장이, 고아원 원장이 다 컨트롤 할 수 없어. 내가 예전에 봤는데 우리 와이프가 소송하는 걸 봤어요. 근데 요거는 그거 아니지만 상대방 미성년자가 대학생 애를 때렸어. 그 눈이 막 코뼈가 나가고 그랬어. 부모 상대로 다 걸어버렸어요. 우리 와이프는. 부모 상대로 다 걸어가지고 배상 다 받아냈어요. 부모가 좀 쟁쟁해 뭐 한다고 좀 쟁쟁한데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 안 보거든. 네가 뭐 판사 할아버지라도 대통령 아들이라도 우리 와이프는 그런 거 안 봐. 단순히 있는 사건 가지고 그냥 밀어붙여. 그렇게 해서 다 받아냈어요. 근데 그때도 보호자에 대한 책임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. 보호자에 대한 책임이 10분의 1 정도, 10분의 1 정도의 책임이라서 지금 미성년자가 500만 원에 위자료가 나왔다고 하면은 소송비가 더 아까울 것 같은데, 대부분 그래요. 통상. 많게 잡아야 10%야. 조금 더 많게 잡으면 20%. 그 이상을 벗어나지를 못하더라고. 그래서 애초에 이 미성년자랑 보호자랑 같이 엮어서 해버렸으면 비용이 더 나가지 않지. 이거는 변호사가 좀 실력이 부족한가? 항상 변호사는요, 1차 기본적으로 걸러낼 거, 법대 출신의 사시 패스한 사람이 제일 좋아요. 그러면 1차 걸러진 거야. 그 다음에 누구? 우리 와이프 같은 사람. 꼼꼼하게 해줄 줄 알고 소통이 잘 되는 사람, 그런 사람을 선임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미 엎어졌기 때문에 다시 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다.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